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숏의 기회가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현물 ETF 승인이 초읽기에 들어왔다는 소식과 함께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달 팔 일에서 십 일 사이 승인 여부를 결정할 전망이고요. 어, 근데 실제로 승인이 되면은 단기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단기 조정 혹은 하락으로 인해 숏의 기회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제로 ETF 발표 후 재료 소멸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상장 직전에는 상승을 계속하다가 상장 첫날 사 점 팔오 퍼센트 오르고 그 이후부터 계속 하락을 하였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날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승인한 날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상승을 한 후 긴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지금도 어찌 보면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을 때 상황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코인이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였고 현재 기간 조정 후 다시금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항상 투자를 할 때 기대감으로 상승 이후 재료 소멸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됩니다. 비슷한 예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 편입 이후 첫날 육 점 오 퍼센트 급락하였습니다. 물론 이유는 급락의 이유를 차익 실현 및 애플 전기차 영향으로 했지만 편입 전에는 테슬라는 에스앤피 되기 직전인 십팔 일 대형 인덱스 펀드가 막판에 주식 수십억 달러 규모를 쓸어 담는 데 힘입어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였는데요. 그리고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편입된 날에는 거래를 시작하자마자 거래일 기준으로 하루 만에 상승분을 고스란히 내려줬고 그 이후로 주가가 흐지부지하였습니다. 실제로 기대감으로 인해서 ETF 편입이라든지 에스앤피 지수 편입으로 인한 기대감들은 실질적으로 승인이 된 날 혹은 발표 날에 재료 소멸 이후로 주가가 떨어진 이유가 자주 있습니다. 두 번째로 ETF 승인 후 숏을 보고 있는 이유는 현재 ETF 기대감으로 시장은 과열에 진입하였습니다. 과열에 진입했다는 것은 조정 또는 하방이 현재 상황에 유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밑에 공포 탐욕 지수를 보게 된다면 현재 비트코인 공포 탐욕 지수는 그리드 상태, 탐욕 상태입니다. 아직 완전한 그리드로 가진 않았지만 서서히 ETF 승인일이 다가올수록 그리드 쪽으로 점점 시장은 더 과열될 것 같습니다. 지난 차트를 한번 보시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 전에 과열을 나타내는 알에스아이 지수를 보게 되면은 칠십이 넘고 나서 얼마 후 조정이 대부분 있었습니다. 현재 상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에스아이 지수가 칠십이 항상 넘어왔던 상태에서 기간 조정을 거친 후 알에스아이가 어느 정도 내려왔지만 다시금 알에스아이가 올라가게 된다면 코인 시세도 ETF 승인 이후 조정 또는 하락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비트코인 ETF 승인 후 숏을 보려고 하는 이유는 현재 끝물을 알리는 인간지표 뉴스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M, 뉴스를 한번 보시면 엠지의 희망, 비트코인 일억 원 시대, 아주 자극적이죠. 암호화폐 봄바람 제대로 탔다. 육천만 원 넘는 비트코인, 새해 일억 찍을까? 등과 같이 너무도 행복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 투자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러한 행복한 희망들이 뉴스의 페이지를 지배할 때 거의 끝물을 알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그럼 어떻게 숏을 매매할 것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을 한번 세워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투자 금액의 최대 오 퍼센트 이내로 투자를 하려고 하고요. 레버리지는 너무 많은 레버리지는 쓰지 않고 세 배 정도의 레버리지를 쓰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식을 살 때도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않듯이 숏을 칠 때도 올라가는 칼라를 잡지 않고 몇 개의 음봉이 시-, 뜨게 되면은 이렇게 승인 이후 양음양음의 패턴이 나올 때 매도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선물 ETF 승인 후에는 비트코인이 바로 떨어지지 않고 한 번 더 숏을 죽이고 떨어졌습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양음양음의 패턴이 많이 보인 이후 매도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보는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숏을 잡았을 때 기대 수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인 이후 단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단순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지난 상승분에 어느 정도를 되돌릴 수 있을까 보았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돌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 배 레버리지 삼십 퍼센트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ETF 승인 후 찐 하락이 이제 시작된다고 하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물 ETF 기대감으로 오른 이만큼의 상승분을 전부 다 토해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정말 운이 좋을 때 백 퍼센트의 수익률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는 제가 세운 시장의 시나리오고 시장의 상황을 보면서 분할 매도 및 손절을 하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가장 중요한 것은 승인 이후 양음양음의 패턴이 나올 때쯤 적절한 구간에서 세 배 정도의 레버리지를 잡고 단순 조정 혹은 찐 하락 시장의 상황을 보면서 분할 매도 및 수익을 가져갈 예정입니다. 어찌 보면 해당 매매가 역추세 매매이고, 어, 리스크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손익비로 봤을 때 상승의 기대값보다는 하락의 기대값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많이 노출된 현물 ETF 실제 승인 이후 코인의 시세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하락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나 비트코인 선물 거래 시 수수료 할인을 받고 싶다면 아래 referral code로 아이디 만드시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원치 않으신 분은 하지 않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럼 내일도 성투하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